나 4학년 때 쌤 말 진짜 잘 듣는 남자애 있었음? 아니, 진짜 쌤 말 잘 듣는 남자애 있었거든. 우리 수학시험 치고 선생님께서 답을 불러주시고 계셨어. 한 10번쯤인가 답이 다 나가 였단 말이야. 그랬더니 걔가 집으로 가는 거야. 다 당황해 있는데 쌤이 걔 엄마한테 전화해서 다시 학교로 오라고 해서 걔가 왔어. 그랬더니 걔가 우리 보고 너네도 쌤이 불러서 왔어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걔는 답이 다 나가인데 다 나가라는 줄 알고 집 간 거였대. 크크크.